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삼성전자 85인치 4K UHD 크리스탈 TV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을 자랑하며 가성비가 우수합니다. 스마트 기능과 얇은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좋고 몰입감 있는 영화 감상이 가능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 85인치 4K UHD TV는 설치가 간편하고 성능이 뛰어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으며 대화면의 시원함이 감동적입니다. 렌탈보다 가성비 좋은 구매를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85인치 4K UHD TV는 뛰어난 성능과 설치 서비스로 대만족을 전합니다. 크고 선명한 화면으로 영화 감상이 즐거우며 가격 대비 최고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큰 화면과 선명한 화질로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설치 서비스도 빠르고 친절해 만족도가 높으며 다양한 OTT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10년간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도 최고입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뛰어난 화질과 많은 기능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벽걸이 설치까지 빠르게 제공해주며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합니다. 추천합니다.